으아!
너는 이런 거에 넘어지냐? 완전 약골이네, 약골.
넌 몇 살인데 반말을 해? 그리고 나 너 때문에 넘어진 거니까 빨리 사과해.
나 때문에 넘어진 게 아니라 너가 약골이어서 넘어진 거지. 그리고 너도 반말했잖아.
너가 먼저 반말했잖아.
어쩌라고.
너네 왜 싸워?
제가 길을 걷고 있었는데 얘가 갑자기 발을 뻗어서 넘어졌어요. 그리고 사과도 안 하고 반말했어요.
야, 너가 그랬잖아. 왜 갑자기 거짓말 쳐?
나는 다 알아. 남학생 너가 거짓말치네.
아니에요.
나는 다 안다니까? 나 속이려고 하지 마.
진짜 아니에요. 그럼 시청자 여러분께 물어봐요.
시청자 여러분들 누가 더 잘못했나요? 여학생이 거짓말 친 거였네.
제 말이 맞죠?
내가 오해해서 미안해.
다음 날.
자, 오늘 전학생이 왔어요.
안녕, 나는 가연이라고 해.
뭐야, 쟤는 전에 길에서 마주쳤던 걔 아니야? 어떻게 여기로 왔지?
나는 이수연이라고 해.
수연아 안녕. 혹시 남학생 너는 이름이 뭐야?
나는 김민준이라고 해.
우리 가연이는 이 학교 처음이니까 너네들이 잘 적응할 수 있게 도와줘.
잠시 후 쉬는 시간.
야, 약골.
야, 나 그렇게 부르지 마.
싫은데 내가 왜?
너네 뭐해? 설마 너네 벌써 친해진 거야?
응, 민준이가 착하니까 금방 친해졌어.
다음 날.
야, 어제 너가 나 약골이라고 부른 거 선생님께 말씀드릴 거야.
잠시 후.
선생님, 어제 가연이가 저를 약골이라고 놀렸어요.
가연이가 설마 전학 오자마자 너를 놀렸겠니? 벌써 가연이랑 친해져서 장난치는 거야?
아니에요. 진짜 놀렸다고요. 못 믿겠으면 시청자 여러분들께 물어봐요.
시청자 여러분들, 정말 가연이가 민준이를 약골이라고 놀렸나요?
시청자 여러분들이 가연이가 놀렸다고 하네. 민준아, 가연이 불러와봐.
야, 선생님이 너 불러.
내가 왜 가야 되는데?
선생님이 부르니까.
어쩌라고 일른보야.
야, 박가연.
네?
선생님이 부르면 와야지.
안 갈 건데요? 제가 왜 가야 되는데요?
너 안 오면 너네 어머님께 말씀드린다.
니에, 그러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혹시 학교로 와주실 수 있으세요?
잠시 후.
가연이가 말을 안 듣고 친구들이 놀려서요.
그런데요.
어머님께 알려드리려고.
설마 우리 가연이 혼내는 거예요?
가연이가 예의 없이 대드니까 혼내라고요. 그리고 제 생각에 가연이가 나쁜 건 엄마를 닮아서인 것 같네요.
지금 저희 보고 나쁘다고 하는 거예요? 나쁜 건 그쪽이죠.
그럼 가연이와 어머님이 나쁜지 안 나쁜지 시청자 여러분들께 물어볼게요.
좋아요.
가연이와 가연이 어머님은 나쁜가요? 안 나쁜가요? 이제 아시겠나요? 시청자 여러분들은 솔직하다고요.
가연아, 너 이 사람이 투표 조작한 거 봤지?
네, 저 사람이 상자를 바꿔치기 했어요.
아니거든요. 선생님은 그런 적이 없어요.
맞아요. 저도 본 적 없어요.
너네들이 못 봤을 때 했겠지.
가연이 엄마가 거짓말 치는 거잖아.
그러면 누가 거짓말 치는지 경찰에게 판결 내려달라고 부탁하자.
뭐? 판결?
왜 자신 없어?
아니야.
잠시 후.
네, 경찰입니다. 무슨 일이십니까?
저희는 이 아줌마와 딸이 거짓말 친다고 하는데 이 아줌마와 딸은 아니래요.
뭐, 아줌마. 그리고 당연히 아니지. 이 사람들이 거짓말 치는 거예요.
여러분, 누가 거짓말을 치고 있나요?
제 말이 맞죠? 가연이는 가족이 거짓말 치는 거잖아요.
그렇네요. 그럼 가연이 대신 엄마가 1년 동안 감옥에 가야 하겠네요.
아니, 나 감옥 가기 싫어. 그리고 우리 가연이는?
따님은 보육원에 보내겠습니다.
그런데 1년 동안 감옥에 가야 하니까 1년 뒤에 우리를 다시 찾아올 수 있지 않아?
그러게, 어떡하지?
앵양디.
수연아, 내가 재미있는 이야기 해줄까?
무슨 이야기?
아, 깜짝이야. 너 여기 어떻게 왔어?
너네 또 경찰에 신고하기만 해봐. 후회한다.
내가 너네 때문에 얼마나 힘들게 감옥에 있었는 줄 알아. 그러니까 너네는 좀 맞아야 돼.
누가 좀 도와주세요.
왜 다시 여기로 와서 애를 때려요?
너무 화가 나서 복수하러 왔다. 왜 너도 맞고 싶니?
저희가 잘못한 것도 아니잖아요. 여러분, 누가 더 잘못했나요? 이거 보세요. 가연이랑 가연이 어머님이 나쁘다고 하시잖아요.
그래서 뭐 어쩔 건데 난 계속 때릴 거야.
계속 때리면 경찰에 신고할 거예요.
신고는 하지 말라 했다.
할 거예요.
어?
무슨 소란이냐?
이 사람이 때려요.
뭐야? 내가 경찰에 신고하겠다. 경찰이죠? 여기 이 사람들이 폭력을 해서요.
안 돼. 나도 이제 15살이어서 감옥 가는데.
괜찮아. 우리가 한 거 아니라고 거짓말 치면 돼.
경찰입니다. 누가 때렸다는 겁니까?
저희는 피해자요.
여러분, 누가 피해자인가요?
저희가 피해자라고 하시잖아요.
그렇네요.
우린 이제 망했어.
가연아, 여기 있어봐. 경찰관님, 저를 따라와 주세요. 제가 500만 원 드릴 테니까 저희가 피해자라고 해주세요.
500만 원이요. 월급보다 더 많네요. 알겠어요. 다시 생각해보니까 가연이네 가족이 피해자인 것 같네요.
방금 전까지는 저희가 피해자라고 하셨잖아요.
그게 아닌 것 같아요.
들었지? 우리가 피해자라고 하잖아.
아니에요. 저희가 피해자예요.
맞아요. 제가 가연이와 어머님이 선생님과 아이들을 때리는 걸 봤어요.
증거 없잖아요.
증거는 없는 게 맞지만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사실을 알려주세요.
갑자기 그렇게 말하시면 안 되죠. 왜 저희가 피해자가 아닌 거죠?
아까 저 사람이 돈을 주던데?
무슨 소리예요?
제가 언제 500만 원을 줬다고요?
어? 우린 500만 원을 줬다고 한 적 없는데?
저기요, 경찰관님, 혹시 돈 받으셨나요?
아니요. 절대 안 받았어요.
제가 아까 저 사람들이 돈을 주고받는 걸 확실히 봤어요.
교장 선생님, CCTV 좀 볼 수 있을까요? CCTV에도 두 사람이 돈을 주고받는 게 찍혔어.
이 영상을 가지고 경찰서에 가야겠어.
죄송합니다, 경찰관님. 다 제 실수였어요.
이 사람 저번에도 경찰서에 왔었는데 저 사람들 감옥에 가둬야 할까?
아니야, 나 감옥 안 갈 거야.
가기 싫다고 하시면 안 되죠. 가기 싫었으면 착하게 살았어야죠.
진짜 죄송합니다. 앞으로는 착하게 살게요.
안 돼요. 또 저희를 괴롭힐 게 분명하단 말이에요. 저런 사람들은 절대 봐주면 안 돼요. 지금 당장 감옥에 가두세요.
이제부터 착하게 살겠다는데 한번 풀어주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? 만약에 착하게 살지 않는다면 다시 체포하면 되지.
그러면 안 될 것 같은데?
꼭 착하게 살아야 합니다.
역시 경찰이 속을 줄 알았다니까. 멀리 도망쳤는데 이제 우린 또 누굴 괴롭힐까?
저기요. 착하게 산다면서요.
내가 왜 착하게 살아야 하는데?
착하게 안 살면 제가 녹음한 거 경찰에게 보여줄 거예요.
뭐? 녹음을 했다고? 이리 내놔.
너 이거 가져가면 나 경찰서에 간다.
미안해. 진짜 착하게 살게. 부탁이야. 경찰서에 가지 말아줘.
진짜 착하게 살 건가요?
진짜 착하게 살게.
알았어.
민준아, 그냥 경찰서에 가자.
제가 경찰서에 가야 할까요? 안 되겠다. 나 경찰서에 가야겠어.
그래, 가라.
민준아, 빨리 가자.
자기들이 말로 안 되니까 경찰서 가는 것 좀 봐요.
그러니까 자기들이 뭐라도 되는 줄 아나 봐.
절 놀리지 마세요.
아니야, 민준아, 저 사람들 말 듣지 말고 그냥 경찰서에 가자.
그래, 내가 참아야지.
왜 오셨나요?
저 사람들이 다른 사람을 괴롭힌대요.
저 경찰도 무식해서 당연히 우리 감옥 가라 하겠지.
맞아요. 요즘 세상에 우리 같은 사람이 없으면 큰일 나죠.
말버릇이 나쁜 사람이네요. 감옥에 가둬야겠어요. 당신들은 이만큼 감옥에 가야 합니다.